오늘은 여러분이 절대 놓칠 수 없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봄 미국 동부에서 열린 국제 민속음악 페스티벌 현장은 여느 해보다 뜨거웠습니다. 20개국이 넘는 대표 예술가들이 모였고 현지 언론과 음악 관계자들이 객석을 채웠습니다. 그런데 공연 이틀 전 예상치 못한 요구가 송가인에게 전달됐습니다. 행사 관계자가 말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송가인 씨는 한국어 곡 대신 영어 민요를 불러주셔야 합니다. 그 한마디에 대기실 공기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다른 나라 가수들은 모두 자국어로 무대에 서는데 왜 그녀만 영어곡을 불러야 할까? 주변 스태프들이 서로 눈을 마주보며 속삭였습니다. 일부러 곤란하게 만들려는 것 아닐까, 실수라도 하면 큰 망신일 텐데. 송가인은 잠시 숨을 고른 뒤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거절하지도 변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숙소로 돌아와 자신만의 노트를 펼쳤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녀의 시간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두 날밖에 남지 않은 준비 시간. 낯선 언어, 낯선 가사, 그리고 세계가 지켜보는 무대. 송가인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오늘 저희가 그 모든 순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송가인은 숙소로 돌아와 천천히 노트를 펼쳤습니다. 그 노트는 대학 시절부터 그녀가 무대 아이디어와 가사를 적어온 소중한 기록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영어 가사를 한 줄 한 줄 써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단어들 앞에서 잠시 멈추기도 했지만 곧 다시 펜을 움직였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피곤함 대신 결심이 비쳤습니다. 공연 이틀 전이라는 시간은 짧았고 영어 발음과 멜로디를 동시에 익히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송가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목소리를 낮춰 가사를 따라 읽고 한 문장을 반복했습니다. 숙소 벽에는 그녀의 목소리가 잔잔하게 울렸고 새벽이 되어도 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옆방 스태프가 걱정스레 문을 두드렸지만 송가인은 미소만 보이며 연습을 이어갔습니다. 다음 날 오전 리허설장에서 첫 연습이 시작됐습니다. 무대 조명이 그녀 한 사람에게만 쏟아졌고 객석에는 행사 관계자와 스태프 수십 명이 앉아 있었습니다. 통역기와 무전기가 분주히 오가는 가운데 분위기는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작은 목소리로 여전히 속삭였습니다. 과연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 실패하면 한국 대표의 체면이 깎일 텐데. 송가인은 마이크를 잡고 눈을 감았습니다. 첫 소절이 조심스럽게 흘러나왔고 영어 발음은 완벽하진 않았지만 또렷했습니다. 그 순간 객석의 속삭임이 멈췄습니다. 가사 속 슬픔과 그리움을 담아내는 목소리에 관계자들의 표정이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누군가는 통역기를 내려놓고 그녀의 입술을 따라가며 집중했습니다. 리허설이 끝나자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행사 책임자가 고개를 끄덕이며 괜찮다고 말했지만 그 목소리에는 놀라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지켜보던 스태프들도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이 무대가 단순한 시험이 아니라 진짜 사건이 될 수도 있다는 걸 깨달은 듯 했습니다. 리허설 후 송가인은 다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몸은 피곤했지만 그녀는 녹음 파일을 들으며 발음을 점검하고 박자를 맞췄습니다. 시간은 빠르게 흘렀고 어느새 공식 공연 전날 밤이 되었습니다. 창밖에는 미국 동부의 밤거리가 조용히 빛나고 있었지만 그녀의 방 안은 여전히 연습 중이었습니다. 목소리가 잠기면 따뜻한 차를 마시고 다시 노래를 이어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송가인은 노래 속 이야기에 점점 몰입했습니다. 이 노래가 단순한 영어 시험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는 무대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공연 당일 오후 송가인은 조금 일찍 공연장에 도착했습니다. 분주한 스태프들과 기자들 사이를 지나며 조용히 대기실로 향했습니다. 대기실 거울 앞에서 그녀는 스스로에게 짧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두려움이 아니라 마음으로 노래하자. 그 말을 끝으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무대 의상을 정리했습니다. 관객들이 하나 둘 객석을 채우기 시작했고 공연장은 긴장과 설렘이 뒤섞였습니다. 무대 뒤에서 송가인은 조용히 마이크를 손에 쥐었습니다. 이제 곧 그녀의 차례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전날까지 그녀를 시험하려던 분위기조차 어느새 조용히 기대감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송가인은 마지막으로 노트를 펼쳐 한 줄을 다시 읽었습니다. 언어는 마음이 따라간다. 그 말이 그녀의 눈빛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무대 담당자가 손짓으로 준비 신호를 보냈습니다. 송가인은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무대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그 발걸음은 무겁지 않았고 오히려 담대했습니다. 이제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향하려 하고 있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긴장은 최고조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무대 조명이 꺼졌다가 다시 켜지는 순간 드디어 송가인의 차례가 시작되었습니다. 무대 조명이 다시 켜지고 진행자가 차분한 목소리로 소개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가수 송가인 씨의 무대입니다. 그 순간 공연장은 조용해졌습니다. 관객들의 시선이 무대 중앙에 모였습니다. 송가인은 천천히 무대 위로 걸어 나왔습니다. 두 손으로 마이크를 감싸쥐고 잠시 객석을 바라봤습니다. 앞줄에는 외신 기자들과 음악 관계자들이 앉아 있었고 뒷줄에는 각국 대표단과 일반 관객이 빼곡히 자리했습니다. 모두가 그녀의 첫 소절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음악이 시작되자 송가인은 눈을 감고 깊게 호흡했습니다. 낯선 영어 가사가 입술을 타고 조심스럽게 흘러나왔습니다. 첫 구절이 끝나기도 전에 객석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해졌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힘을 빼고 감정만을 실은 담백한 소리였습니다. 기교 대신 진심을 담아 한 단어 한 단어를 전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관계자들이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처음 이 요구를 내린 사람조차 예상하지 못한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이 무대가 실패로 끝날 거라 생각했던 몇몇은 표정을 굳힌 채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객석의 공기는 점점 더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노래가 중반을 지나자 관객들 중 몇 명은 통역기를 귀에서 떼어냈습니다. 가사를 완벽히 이해하지 못해도 마음으로 느낄 수 있다는 듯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어떤 이는 손을 가슴에 얹고 눈을 감았고 어떤 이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카메라 감독은 조용히 클로즈업으로 그 장면을 잡았습니다. 후렴구에 이르자 송가인의 목소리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한 줄 한 줄이 무대를 가득 채우며 울림을 만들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더 이상 시험을 치르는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한 나라를 대표해 마음을 전하는 예술가로 변해 있었습니다. 무대 뒤편에서는 긴장하던 스태프들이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행사 책임자도 미세하게 미소를 지으며 팔짱을 풀었습니다. 이제 이 무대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감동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노래가 마지막 소절에 이르렀을 때 송가인은 눈을 떴습니다. 낮고 단단한 목소리로 마지막 한 음을 마쳤습니다. 순간 공연장은 얼어붙은 듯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몇 초간 누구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객석 맨 앞줄에 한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쳤습니다. 그 박수 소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되듯 번졌습니다. 순식간에 전 객석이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박수 소리는 점점 커졌고 몇몇 관객은 눈물을 훔쳤습니다. 무대 위의 송가인은 잠시 숨을 고르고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순간까지도 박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장면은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느껴졌습니다. 공연이 끝나고도 관객들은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나 있었습니다. 진행자는 여러 번 감사 인사를 전해야 다음 순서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무대 뒤로 내려온 송가인은 말없이 의자에 앉았습니다. 스태프들이 다가와 수고했다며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어떤 스태프는 눈가가 젖은 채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공연 영상은 현장 스태프들에 의해 즉시 온라인에 업로드됐습니다. 자막도 없고 번역도 없었지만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짧은 클립이 몇 시간 만에 수십만 회 재생을 기록했습니다.
댓글에는 놀라움과 감동을 전하는 글들이 쏟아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처음 이 요구가 송가인을 곤란하게 만들려는 의도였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완전히 반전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압박을 감동으로 바꾸어 놓았고 세계가 그것을 지켜봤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니라 하나의 상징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이후 사람들은 송가인의 무대를 새로운 시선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부터 해외 언론은 일제히 송가인의 무대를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현지 신문은 한국의 가수가 영어로 민요를 불러 관객을 울렸다며 메인 기사로 다뤘습니다. 유럽의 음악 전문지는 언어를 넘어선 감동이라는 제목으로 분석 기사를 실었습니다. SNS에서는 이 영상을 공유하며 그녀의 이름을 해시태그로 올리는 챌린지가 시작됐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도 반응은 계속 쏟아졌습니다. 비행기 와이파이를 통해 기사를 읽던 송가인 옆자리 스태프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 사람들은 그날의 요구가 단순한 프로그램 변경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 말은 맞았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이들이 분노했습니다. 왜 유독 그녀만 영어로 노래하게 했는지, 왜 그런 부담을 안겼는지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화제는 분노에서 감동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녀가 그 압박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무대로 승화시켰는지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누군가는 이 무대를 두고 예술의 승리라고 불렀습니다. 어떤 평론가는 송가인이 한국 트로트의 이미지를 세계 무대에서 한 단계 끌어올렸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곡을 부른 사건이 아니라 문화적 순간이 되었습니다. 한국 팬들도 크게 환호했습니다. 팬카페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그녀의 용기와 진심에 감동했다는 글들이 가득했습니다. 어떤 팬은 이번 무대를 보고 눈물이 났다며 해외 공연에서도 이렇게 감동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자랑스럽다고 적었습니다. 공연 요청 자체가 불합리했지만 결과적으로 그 상황이 송가인을 더 빛나게 만들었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행사 주최 측도 공식 성명을 내고 송가인의 무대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들은 그녀가 보여준 전문성과 헌신이 행사를 한 단계 끌어올렸다고 말했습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처음에는 비판받던 그들의 요청이 결국 역사적 장면을 만들어낸 셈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송가인의 해외 공연 문의가 늘어났습니다. 세계 여러 도시에서 초청장이 도착했고 그녀는 일정이 허락하는 한 무대에 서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경험은 송가인에게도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깨달았다.
이 말은 단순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한 스태프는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그날 그녀가 첫 소절을 부를 때 소름이 돋았다. 우리가 걱정했던 모든 것이 사라지고 오히려 자랑스러움으로 바뀌었다. 이 증언은 그날 무대가 얼마나 강한 힘을 가졌는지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송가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마음을 전하는 이야기꾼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대는 앞으로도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오랫동안 회자될 장면이 될 것입니다. 그날 이후 송가인의 일상은 다시 평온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남긴 울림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상은 지금도 공유되고 번역되며 세계 곳곳에서 새로운 시청자를 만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무대를 두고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고백이라고 말합니다. 처음 이 이야기를 접했을 때 우리는 분노했습니다. 왜 그녀만 영어로 노래하라고 했을까? 왜 그렇게 압박했을까? 하지만 이제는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그 상황이 있었기에 우리는 송가인의 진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 무대에서 두려움 대신 마음을 선택했고 결국 전 세계를 울렸습니다. 트로트는 한국의 뿌리 깊은 음악입니다. 송가인은 그 뿌리를 지키면서도 세계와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날의 무대는 언어를 넘어 마음이 어떻게 사람을 움직이는지 증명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날의 요구가 없었다면 이런 순간이 가능했을까요? 때로는 예상치 못한 압박이 진짜 감동을 만드는 시작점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도 작은 울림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이런 진짜 이야기를 함께 해주세요.